안녕하세요. 중고차의 모든 것, 어, 대광 영광의 아버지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삼일절 대한독립 만세의 날입니다. 근데 고객님께서는 늘 바쁘십니다. 일상처럼 일상시대에 핸드폰, 스마트폰, 우리 생활은 편리해졌지만 정작 생각하는 시간과 몸은 더욱 바빠졌습니다. 그래서 차돌이 김영수가 오늘 오시기로 한 선생님께서 에스엠 파이브 아님 오어 아님 와이에프 소나타 엘피지를 원하셨거든요. 그래갖고 군데군데 있던 차를 여기 있고 저기 있고 여기 있던 차를 지금 현재 시각 열 시인데요. 오늘 아침 여덟 시에 출발했습니다. 순천에서. 그래갖고 이렇게 모아놨습니다. 어, 선생님 편하게 보시기 쉽도록 베이가 사 베이고 줄이 네 줄이 있는데요. 줄이 네 줄인데 제가 앞으로 다 뽑아놨습니다. 이거, 이거 작업하는데 대략 한 시간 걸렸습니다. 와이에프 소나타 엘피지, 에스엠 파이브 엘피지, 와이에프 엘피지, 에스엠 파이브 엘피지 이 네 대. 선생님께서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대 에스엠 파이브 또는 와이에프 소나타를 원하셨는데 차돌 김영수가 선생님 자동차 쇼핑, 쇼핑 하시기 편하도록 딱 앞열로 이렇게 다 뽑아놨어요. 이유인즉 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. 차 보러 다니실 때 이쪽 저쪽 이쪽 저쪽 돌아다니시면 다리도 아프고 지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어떤 경우는 온종일 돌아다니시다, 돌아다니시다가 지쳐가지고 차를 그냥 선택하게 되는데 그런 선택은 옳지 않습니다. 한 대를 보더라도 꼼꼼하고 정확하게. 차돌이 김영수 다짐을 했습니다. 하루에 두세 대 파는 것보다 한 대를 팔아도 정확하고 제대로 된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제 선생님께서 오 분 뒤에 도착하신다고 합니다. 고맙습니다. 차돌이 김영수입니다. 어, 선생님께서 오셨고요. 광주 분인지 알았는데 제, 제가, 제가 살고 있는 순천 분이십니다. 이 차도 운전해보고 시운전해보고 이 차도 시동 걸어보고 이 차도 시동 걸어보고 아까 여기 있는 한 대는 가격이 안 맞아서 제외입니다. 이 차 선생님께서 원하시는 가격에 최대한 맞춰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선생님께서 이런저런 차 다 타보시더니 이거는 이 차는 이일칠칠칠 올랜도는 차돌이 김영수 차입니다. 선생님께서 감사하시게도 영수씨가 가지고 있는 차량은 뭐가 있어요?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제가 올랜도 차량이 있습니다. 이 차 판매 가격 <laughs> 육백만 원입니다. 그랬어요. 근데 선생님께서 어, 정해놓으신 가격이 있기 때문에 저도 고민하다가 멀리서 오셨는데 제가 오백칠십만 원에 선사하겠습니다. 그랬습니다. 이, 이 차를 구입하게 된 분도 어, 차돌이 김영수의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파셨어요. 제가 이렇게 파는 가격까지 공개합니다. 그분께서도 어, 저에게 얼마에 파셨는지 알고 만약에 이, 이 영상을 보신다면요, 저는 또 다른 분께 이 차량 오백칠십만 원에 소개합니다. 네, 저는 순천의 서면에 삽니다. 서면. 사, 서면이 삼산동 위인데요. 지금 오신 선생님께서는 순천 신대지구에 살고 계십니다. 제가 살고 있는 곳하고 대략 한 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인데요. 선생님께서 너무 감사하게도 와이에프 소나타 또는 에스엠 파이브 엘피지를 보러, 보러 오셨어요. 근데 선생님께서 갑자기 영수씨가 가진 엘피지 차량 있어요 그러길래 <laughs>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매입한 올랜도, 이걸 저한테 파신 분도 보실 것이고 <laughs> 제가 오백칠십만 원에 팝니다. 만약에 선생님께서 만족하시면요. 이걸 저한테 파신 분은 영수가 이 차를 얼마에 샀는지 압니다. <laughs> 팔아가지고 한 조금만 벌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한번 소문이 나면 무섭습니다. <laughs> 영수 점차 사람과 사람과의 입에서 차돌이 김영수가 성실하고 진실되게 판다는 게 소문, 입과 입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